먼저 마약 수사 무마 의혹에 대해서 굉장히 그동안에 관심을 많이 가졌던 무소속의 최혁진 의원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금요일에 너무 짧게 모셔가지고 주말 내내 제가 죄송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일부러 또 저 임팩트 있게 해주시려고 짧게 하셨다라는 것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긍정적이십니다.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아니 제가 몰랐는데 우리 의원님이 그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신 이력이 있더만요.
네.
맞아요.
예, 문재인 정부 17년부터 20년까지.
아 그래요?
예, 예.
와, 오래
저는 뭐 길에서 뭐 누구랑 싸우다가 국회의원 되신 줄 알았어요.
아, 그러세요? 아, <laughs>
코뿔 쏠었어. <laughs>
근데 청와대에 계셨군요.
아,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네.
또 제가 경제수석실에 있었습니다.
경제서 근본이 있는
어.
아.
분입니다, 여러분.
<laughs> 개념 의원입니다.
근본이 있는 분이야. 예, 무슨 동네 건달 아닙니다, 여러분.
개념 의원. 예.
예, 근본이 있는 분입니다.
예, 네. 아니, 동네 건달. 아. <laughs> 또 그런 농담까지 또.
아, 농담은 좀 삼가도록
예. 아,
<laughs> 예, 네.
하겠습니다.
경제수석실 얘기하시기 전에 청와대 얘기하니까 어디 청와대에서 셰프 하셨었냐고.
네. 아니.
<laughs> 경제수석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분 또한 역시 금요일에 잠깐만 제가 모셔서 주말 내내 죄송했습니다. 정의규현, 김규현 변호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또 뭐 비난받는 거를 월요일로 늦춰주시려고 또 그런 거 아닙니까?
왜 비난이에요? 아, 다양한 의견을 우리가 수렴합니다.
아.
예.
다양한 의견.
그러니까 뭐.
네, 좋습니다. 자, 먼저 그 마약 수사 무마 의혹 관련해 가지고 짧게 좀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해룡 경정의 동부지검 파견 요거 해제됐어요.
네.
네.
예, 그래서 강서경찰서 화곡지구대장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음.
아, 그런데 돌아가면서 백해룡 경정이 입장을 밝힌 게 있는데 그 부분 잠깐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이 파견 명령 자체가 기획된 음모였습니다. 백해룡을 동부지검 합수단에 끌어들여서 백해룡이 있는 상태에서 이 사건이 실체가 없다고 종결을 하려는 그런 의도하에서 기획된 음모였습니다.
네, 이로써 이제 그 백해룡 수사팀 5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수사팀이 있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
이 수사팀은 이제 다 나가고 신규 수사관 5명을 공모 방식으로 다시 선발을 한다고 합니다.
오, 네.
아, 그리고 동부지검의 요청으로 경찰이 백해룡 경정에 대한 감찰을 시작을 했어요.
네.
어.
예, 수사 과정에서 피의자인 세관 직원의 가족 사진, 거주지 정보 등을 언론에 공개했다는 이유입니다.
백해룡 경정은 여러모로 상황이 매우 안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 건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이 좀 뭐 다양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마치 두 분의 관점이 정반대라서 이렇게 또 저희가 <laughs> 모셔봤습니다.
네. 어.
이런 다양한 의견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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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획된 음모의 장에 제가 온 것 같은. <laughs>
예, 두 분의 뭐 네.
백경정님은 아닌
아, 아닌가요? 제가 봤는데 관련해 가지고 의견을 개진하시던데.
문제요?
<laughs> 아니 관련해 가지고.
다른 분 아니야, 다른 분.
아니 그러면 아니 본인 의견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음모에 안 말려드셨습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검사님도. 예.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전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누가 맞는지. 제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깊게 공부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이런 거예요.
네.
사실 백경정님 보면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사실 이분이 박정훈 대령 제가 변호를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아마도 이랬을 것 같아요. 박정훈 대령이 채해병 사건을 수사하겠다가 아니라 항명 사건을 내가 수사하겠다 라고 했다면, 그러니까 나한테 수사 외압을 가한 자들을 내가 수사해가지고 이종섭이나 김계환 내가 수사해서 잡아버리겠다 라고 하셨다면은 아마 전 말렸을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예, 왜 그러냐면 굉장히 위험해요, 그게. 물론 이게 맞을 수도 있어. 수사 외압한 사람들에 대해서 나도 수사관이니까 수사해갖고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응징을 할 수는 있겠죠.
네.
그런데 약간 피해자가 가해자를 수사하는 꼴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과잉 수사도 뭐 그렇지만은 이게 제3자가 봤을 때, 예, 그러니까 사법적 관점에서 이게 정당성이 있느냐.
예, 그럼 과잉 수사가 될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면 이제 피해자들이 전부 이제 만약에 저 그 경찰분들 중에서 뭐 음주 단속이나 이런 거 하시다가 맞거나 막 이렇게 당하는 분들 있잖아요. 얘 내가 수사할 거야 라고 다 해버리면은 이게 또 경찰청 지휘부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는 느낌은 들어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와가지고서는 많은 분들이 이 진실이 뭔지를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거거든요.
네네.
음.
마약 수사 무마 의혹에 대한 진실.
그렇죠.
네.
네.
저도 궁금해요. 네, 사실 이 사건은 정말 이상한 사건인 건 맞아요. 저도 초창기부터 궁금했었고 지금도 그렇고, 사실 이제 보수 언론이나 막 이런 데서 취재를 하는 기자분들 이야기를 들어봐도 심지어 그 사람들도 야, 이 사건 좀 되게 이상해, 예, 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이상하지. 네.
그래서 저는 최소한 한 세 관까지는 뭐가 있지 않을까?
네.
최소한.
네.
예, 그런 생각은 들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건 이 부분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해서 국민께 이 소상히 진실을 알려드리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런 상황까지 와버렸으니 이제 국민들은 검찰 동부지검에서 하는 말도 못 믿겠다.
네. 네.
음.
경정의 말도 또 반대쪽에 계신 분들은 아, 왜 저렇게 오바를 하실까 하는 상황에까지 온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런 상황이면은 뭐 저는 그 아주 좀 피해자가 수사를 한다는 게 바람직하진 않은 일이기는 한데 그냥 아주 아주 특별한 예외로서 이제 백해룡 경정한테 권한을 주고 수사팀도 뭐 충분히 원하는 대로 꾸릴 수 있게 하고 그럼 수사를 한번 해보게 하는 것도 그게 거의 지금 남은 유일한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네. 음. 네. 음. 음. 예? 아, 그거는 거의 끝난 방안 아니에요, 지금은?
근데 지금 와가지고서 이거를 풀 수 있는 방법이 과연 뭐가 있겠느냐.
아, 검사님이 말씀하신 그 방안은 이미 제가 볼 때는 끝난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이제 뭐 그 외에
예. 파견 해제되면서 그 부분에 대한 것은 이제 제가 볼 땐 재논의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외에 어떤 방법이 있을까 저는 뭐 잘 모르겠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최혁진 의원님께서 그거는 한번 예, 의견 있으시면은.
네, 결국은 이제 동부지검 그 수사팀이 이거를 이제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할 텐데 언젠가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과연 사람들이 얼마나 설득력 있게 받아들일지 저는 벌써부터 좀 걱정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 사건을 우리가 이제 뭐 잘 이해하려면 몇 가지 이미 여기저기서 나온 얘기고 매불쇼에서도 나온 거지만 하나 좀 이 사건의 독특한 과정을 좀 정확히 봐야 됩니다.
네, 네, 네,
이 마약 사건, 말레이시아 마약 밀반입 사건 관련해서는 관세청, 인천세관이 결부가 돼 있다라는 의혹이 하나 있었고 그것을 인천지검이 덮었다라고 하는 의혹이 하나 있었고 네.
네, 네,
인천지검이 무리해서 덮는 데는 윤석열, 김건희라는 뒷배가 있었다. 이 세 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건은 일반적인 수사로는 조사가 어렵다 그래서 민주당이 상설특검 법안을 통과를 시켰어요.
네,
그 상설특검 법안을 통과를 시켰는데 그 특검법에 특검을 그 최상목 직무대행이 계속 반대를 했습니다.
네, 네, 네,
특검 임명을. 그래서 이제 대선이 끝났어요. 대선이 끝나자마자 이재명 대통령께서 마약 사건은 상설특검으로 그냥 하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지. 맞아요. 정확합니다.
그때 상설특검으로 갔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
예. 근데 문제는 갑자기 상설특검을 하겠다라니까 화들짝한 게 누구냐?
갑자기 심우정이가 나서.
심우정 검찰총장이 합수단을 만들어 버립니다.
심우정이야. 그렇지. 그렇습니다.
그때까지 조용히 있다가 왜?
네.
본인이 수사의 대상이에요. 당시 인천 맞습니다.
심우정이는 의심받는 자야.
인천지검장이었기 때문에 인천지검의 외압이 이 사건 의혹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본인은 의혹의 당사자거든요.
네.
그렇게 따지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본인이
의혹 당사자가 수사팀을 꾸려.
예, 합수단을 만들어요.
그렇죠.
그런데 당시에 과거에 백경정이 기자회견 이 마약 사건 하려 그럴 때 조경로 경무관 등을 통해서 관세청에서 자기들 빼달라 그랬다라는 외압이 있었어요. 기억하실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근데 그 합수단에 관세청 파견자도 들어옵니다.
당사자, 수사의 당사자가 합수단의 결합까지 해요. 그럼 당시 민주당에서 이거를 합수단 이거를 굉장히 문제 제기를 하고 뭔 얘기야?
어.
대통령도 상설특검 가자라고 했는데 그냥 가면 돼.
가면 돼.
그렇게 했으면 문제가 해결됐는데 일단 합수단으로 하겠다니 합수단의 경과를 봅시다 한 거예요.
그렇죠. 맞아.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걸 봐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맞아. 다 생각난다.
백해룡 경정이 음모에 빠진 것 같다. 기획된 음모에 빠진 것 같다 그랬더니 갑자기 일부 언론이 이재명 대통령을 겨냥했다 이렇게 기사를 막 냅니다. 기획된 음모. 왜?
아.
이재명 대통령께서 그때 백해룡 경정도 수사팀에 포함하라고 10월 12일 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10월 12일 날.
네.
그러면 기획된 음모의 당사자는 이재명 대통령인 거고 이재명 대통령을 이제 겨냥했다, 선 넘었다 이러면서 막 프레임을 짰어요.
음. 음. 아.
그러나 국정감사 때 저희가 또 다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니에요.
어.
10월 12일 날 대통령이 말씀하시기 전에 10월 10일 날 노만석이 국감장에서 자신도 멍해가지고 얼떨결에 진실을 다 얘기해버렸어요. 대통령이 그 말씀을 하기 전에 10월 10일 날 내가 임은정 검사장에게 전화해서 백해룡 경정을 합수단에 데려다 놓으라고 얘기한 건 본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임은정 검사장도 거기에 확인이 돼 있어요.
어.
무슨 얘기냐?
어.
대통령께서 백해룡 경정을 합수단에 포함하라고 하기 전에, 수사팀에 포함하라고 하기 전에 이미 노만석 검찰은 백해룡이 바깥에서 하도 시끄럽게 떠드니까 그게 부담이 되니까 합수단에 데려다 놓으라고 자기들이 먼저 기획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백해룡 경정은 이 수사팀에 내가 들어가야 되나 마나를 가지고 고민을 합니다.
음.
그런데 대통령께서 말씀을 그 이후에 하셨기 때문에 안 가면 대통령의 명을 거역하는 모양새가 될 것 같아서 가도 내가 일하기가 어려울 텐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네 하고 간 거예요.
음. 아. 아.
이거를 우리가 놓치면 안 됩니다.
아.
아, 이거
야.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중요하네.
이거는 맞는 말씀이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백해룡 경정이 왜 저렇게 오바를 하느냐.
아, 맞는 말씀이다.
계속 지금 합수단에서는 백해룡이란 일개, 제가 경찰분들한테 미안해요. 여기서 일개라고 하는 거는 이 상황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한 겁니다.
네.
일개 경정한 사람의 과대망상증인 것처럼 계속 프레임을 짜죠.
맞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검사를 해보셨지만 검찰청에는 수백 명의 검찰청 출입 기자들이 있어요.
네.
프레임을 만들 수 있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정 혼자죠. 자기가 동등한 수준으로 언론에서 이 싸움을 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본인이 극단적인 방식을 선택하지 않고서는 자기가 생각하는 사건의 진실을 알릴 길이 없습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 저는 김규현 변호사님께서 잘 얘기하셨는데 이제 핵심은 뭐냐?
음.
5,000쪽이 넘는 수사기록.
거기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그게 핵심이에요.
네.
그리고 아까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다 그러셨는데 저도 일정하게 동의하는 건, 자, 상설특검법을 유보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합수단이 하는 꼴을 좀 보다가 도저히 안 되겠으면 상설특검 그때 가면 되지.
그렇죠. 맞아.
이게 민주당의 입장이었습니다.
맞아, 맞아.
네.
근데 지금 꼴이 어떻게 됐습니까? 국민들이 못 믿겠다잖아요. 도대체 사건의 진실에 대해서는 나오는 게 없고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악마적 프레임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이라도 상설특검으로 가버리면 됩니다. 또 하나, 중간 수사 결과 때 본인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음.
이 사건에 대해서 아무도 개입하는 적이 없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음.
그럼 더 이상 수사할 게 없죠.
네.
수사할 게 없으면 합수단을 해체해야 됩니다.
음.
왜 지금 합수단을 시간을 끌고 있느냐? 최종 수사 결과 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최종 수사 결과에 자기들이 마지막 남은 게 뭐라 그랬어요? 김건희가 여기에 개입됐나 안 됐나에 대해서는 계속 수사를 들여다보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본인들이 중간 수사 때 뭐라 그랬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실이고 어디서도 외압을 가한 흔적은 못 찾았다 그랬어요.
없다. 예.
그럼 끝난 거죠, 이미.
맞습니다. 네.
시간 끌고 앉아 있는 거예요. 시간 끌고 앉아 있는 거.
아.
그러면 합수단 해산하고 원래대로 상설특검법이 통과돼 있기 때문에 상설특검을 가동시키는 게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길게 답변을 또. 아, 목이 타가지고.
저의 또 리액션이 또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네. 근데 이게 진짜 죄송합니다만, 저를 또 굉장히 편향적인 사람이라고 보고 계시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상설특검 출범을 지시했어요.
음.
이건 팩트입니다. 우리가 이 얘기도 수없이 다뤘어.
맞아요. 예.
그때 갑자기 심우정이 나서가지고 수사팀을 꾸려버린다니까.
맞습니다.
그때 우리가 진짜 엄청나게 분노했었단 말이야.
맞아요. 예.
그런데 우리가 그 과정을 잠깐 망각하고 있었던 거를 짚어주신 것뿐이에요. 예.
그때 이상한 게 수사의 대상이 된 사람들이 합수단을 꾸린 거에 대해서는 조용했어요, 언론이.
저희는 진짜 분노했어요.
근데 언론에서 계속 나왔던 건 뭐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공익신고자, 무슨 피해를 당했다는 사람이 피해를 줬다는 대상을 수사하는 건 이해충돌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아.
네.
그 말이 먹히려면 수사의 대상인 자들이 합수단을 만든 게 더 큰 이해충돌이에요.
더 큰 이해충돌이야. 그거는 맞아.
그렇죠. 이걸 하지 말면 이 말이 먹힐 수 있지만, 예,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런 프레임이 나오는 이유, 검찰 주변에는 수백 명의 출입 기자들이 있고 그분들은 검찰들로부터 일정한 보도자료를 받지만 백해룡 주변에는 없어요.
네. 네.
매불쇼밖에 없어요.
아.
최욱 앵커님밖에 없어요.
어.
근데 저도 이게 자신이 계속해서 없어지는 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자꾸 댓글에 최욱이 저거는 무슨 강경파다.
아. 예.
그리고 저건 너무 편향적이다. 그리고 심지어 나는 이건 어떤 세계관인지 모르겠는데 정권을 흔든다.
어.
이건 어떤 세계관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강경파까지는 내가 어떤 세계관인지 알겠지만 매일 그러니까 나도 이걸 다루는 게 주저하게 되는 거야.
예.
아니 대통령의 입장을 무시하고 지 맘대로 한 건 검찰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궁금한 것이 이제
네.
예.
상설 특검을 하는 거야 뭐 의목이 있으니까 하는 건 맞는데 그럼 백해룡 경정님 입장이 제가 좀 궁금해요.
네네.
그러니까 본인이 수사를 안 하셔도 된다는 입장이신 건지 특검이 된다고 하면은 아니면 그래도 이제 본인이 수사에 참여하고 싶다는 입장이신 건지.
예, 예. 만약에 기회를 주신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까지인데 무조건적이다라고 하는 얘기까지는 못 들었는데 자기는 정말 기회만 주신다라면 열심히 수사해서 결과를 만들 수 있다.
네.
여기까지 얘기하는 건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우리 그 정의규현, 김규현 검사님처럼 합리적인 분들까지도 품고 가기 위해서 예를 들어 상설 특검을 출범시킨다면 거기서는 백해룡 경정은 그냥 빠지는 걸로 가는 게 어떻겠느냐는 생각도 문득 들긴 하네요.
아니
백해룡 경정은 만약에 김규현 변호사 같은 분이 상설특검에서 하시겠다라고 하면 기꺼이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아니 김규현 변호사 말고 그러니까
<laughs>
저는 네.
이런 분들까지도 좀 이렇게 함께 좀 지지받을 수 있게끔 상설 특검에서는 백해룡 경정이 물론 이 수사에 대해서 가장 이해도가 높긴 하겠습니다만 빠지는 것도 좋지 않겠냐 뭐 이런 이제 제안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네네.
제안이라기보다는 이제 특검을 할지 아니면은 백해룡 경정님한테 수사권을 줘가지고 하는 게 나을지 이 두 방안 중에 어떤 게 나은지 한번 검토를 해보려면은 본인의 의사도 사실 중요하잖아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 건지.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거예요.
사실 제일 좋은 건 이제 본인이 원 없이 수사를 해보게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죠. 근데 이제 구조는 상설특검법이 이미 통과가 돼 있었고 대통령께서도 상설특검으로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신 바가 있으니 모양은 그게 제일 좋을 것 같고 후자로 하면 더 확실하겠지만 후자를 하자 그럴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반발이나 무리수가 있긴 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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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는 뭐 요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하나 더 합니까?
아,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백해룡 경정이 5,000페이지의 수사 기록을 가져나간 걸 가지고 또 문제를 삼았잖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네.
네네.
안 가져나가면 불법입니다.
예?
그거는 무슨 말씀이죠?
이게 부패방지 권익위법 56조에 따르면 공직부패를 발견한 자는 바로 신고하게 돼 있어요. 즉시 그 사실을 은폐해서는 안 돼요. 백해룡 경정 이야기는 합수단조차도 이 사건을 해태하거나 조직적으로 은폐한 정황까지도 자기는 거기 가서 다 찾아서 기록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사 기록을 거기 두고 온다라고 하는 건 고양이한테 생선을 주고 이 증거를 다 폐기하라고 한 거기 때문에 불법 행위를 한 게 됩니다. 갖고 나온 게 맞는 거예요. 이게 적법한 거고 공직윤리법에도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걸 자기가 사적으로 활용하는 게 아니라 화곡지구대 국가수사기관인 경찰 조직에 고의 간직하고 있어요. 뭐가 문제입니까? 예, 이걸 불법이란 프레임을 통해서 꼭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압수수색을 해서라도 이걸 가져가려고 하는 조짐이 보이기 때문에 미리 초치기 차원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오.